예, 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의 이종구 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요, 테마별 핵심 관심주 진단 시간으로서요, 파이브지 통신 장비주들이죠. 단기 저점 형성했나는 주제로요, 어, 언급을 해드리고, 또 이제 바이오주하고 이차전지, 최근에 우리가, 어, 강조해드렸던 종목들이 있죠. 어, 진단하는 시간을 갖고, 또 이제 단기적으로 내일이나 모레 에, 하모니 단기 관심주 노려볼 만한 종목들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에 보이는 것이 내년 한국 증시 장밋빛 일생에서 코스피 지수 최대 이천오백 포인트까지 관측이 된다라는 그런 주제로 오늘, 어, 리포트가 나왔어요. 뭐 아마 최근에 제가 오후 방송을 통해서 최근에 이제 코스피 지수에 대해서 언급을 많이 해드리는데, 예, 그 이유는 지수가 바닥을 치고 내년에는 갈수록 좋아진다. 우리가 대세 상승 때는 수익 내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노력한 만큼 수익이 그 이상 발생을 하죠. 하지만 하락장에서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수익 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대세 상승 때는 집중, 음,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그러면서 장기 투자하자는, 음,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예, 여기 보면 내용을 보면 증권사들은 공통적으로 국내외 저금리 환경, 미중 무역 갈등 완화 가능성으로 지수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음, 그런 내용이죠. 어제도 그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주요국 증시 앞다퉈 신고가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천이십 년 증시 전망도 좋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뭐 미국뿐이 아니라 최근에 우리 가까운 대만이라든지 브라질, 인도 이런 신흥국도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했어요. 최근에 못 가는 우리 증시는 이 실적 부분인데, 실적도 오른쪽 면을 보면은 내년에, 어, 크게 좋아진다 그러죠. 이 상장사 이십, 이백칠십구 곳에 내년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한 백육십오조 봐요. 올해가 한 백삼십일조니까 이십육 퍼센트 증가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업들이 실적이 좋아진다는 얘기는 종합지수가 올라간다. 그러면 시장 분위기 환경이 상당히 좋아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세 상승 때는 내가 노력한 만큼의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장이다. 그러면 과연 어디에다 투자를 해야 되는지가 관건이겠죠. 우리가 오전에 뉴스 특징주 분석을 해드리면서, 어, 산발적으로 이제 종목들을 이제 언급을 해드렸는데, 예, 한 화면에, 예, 지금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이제 전략주 해서 내 투자 금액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음, 갖고 있는 종목들. 그러니까 이건 조금 긴 흐름으로 갖고 가자는 얘기예요. 뭐 삼성전자 우선주라든지 RFHIC 통신 장비주죠. 삼성 에스디아이 이차전지 관련주입니다. 어, 셀트리온, 음, 바이오주죠. 현대모비스, 어, 자동차 관련주도이고, 그리고 이제 기대주는 이제 서, 어, 서서히 부각을 나타내면서 시장을 이끌고 갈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죠.
이것도 이제 이차전지 포스코케미칼, 지금은 당장 힘들지만은 내년에 크게 성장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 비에이치 오늘 오전에도 언급해드렸어요. 케이에이치 배터리 치고 나가서 우리가 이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으면은 사자 했는데 케이에이치 배터리 치고 가는 거 보고 오늘 오전에 매수를 권해드렸던 그런 종목이죠. 이오테크닉스, 그죠? 이건 이제 반도체, 특히 이제 비메모리 분야인데 언급만 해드리고 아직 예, 타이밍은 안 잡아드렸는데 보면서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롭게 엔케이맥스 바이오주 한번, 어, 집중 단기적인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종목 언급을 해드리고, 오전에 했던 오엘이디 관련주죠. 덕산 네오룩스 기대 종목으로서 길게 보자, 최소한 삼만 원 선까지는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에 있는 종목, 우리가 이제 대북 관련주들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 달까지 어느 정도 어, 북미 삼 차 정상회담이 열릴 가능성이 있죠. 음, 그러면 항상 관심주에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도화 엔지니어링, 그리고 이제 옵트론텍, 에코프로비엠, 현대해상. 어제 우리가 지주사 말씀드리면서 씨제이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렸는데 오늘, 어, 흐름 상당히 좋죠. 어, 씨제이. 예, 그래서 현대해상, 씨제이, 현대모비스는 새롭게 좀 추가된 종목이 아닌가요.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단기나 아니면 현금 비중을 한 삼십 퍼센트 해서 이 콘텐츠 쪽이죠. 스튜디오 드래곤, 그리고 디케이티, 비에이치랑 마찬가지예요. 어, 갤럭시 폴드 관련주죠. 그리고 이제 바이오의 한올바이오파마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 그리고 에스케이씨, 코오롱, 피아이, 대한항공 이런 종목들은 좀 단기적인 관점으로 노려볼 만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요 화면은요, 이제 매일같이 오후 방송을 통해서, 어, 종목에 크게 변화가 있는 종목들 진단하는 시간을 계속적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다음 공지사항이네요. 어, 지금 이제 이 방송을 한 사 분 정도 진행을 했는데, 처음 이 방송을 듣는 분 중에서요, 아, 조금 열심히 하고, 어, 그리고 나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미 제 방송을 구독하시는 분들은 좋아요를, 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요, 우리가 이제 시장은 종합지수는 내년에 상당히 좋아질 텐데, 그러면 어디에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지, 오전에 했던 스마트폰 관련주죠. 오늘 상당히 강합니다. 이 갤럭시 폴드가, 어, 어제 중국에서 이 차 판매됐는데 다 완판된다 그러죠. 사십 분 만에. 예, 그래서 오늘 이 스마트폰 관련주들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일단은 빼도록 하고, 종목은 이렇게 쭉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이제 파이브지 테마 장비. 그러니까는 지금 테마들이 크게 형성이 된 게 갤럭시 폴드를 포함한 파이브지 스마트폰, 그리고 파이브지 통신 장비 업체들, 어, 그동안 조정을 받았는데 저점을 확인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좀 이따 차트를 보면서 자세하게 언급을 해 드릴 거고요. 오엘이디, 어, 오전에 방송을 통해서 잠깐 언급을 해 드렸지만은, 예, 완만하게 지속적인 상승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특히 이제 비메모리 분야에서 이제 국산화 수혜주죠. 우리가 이제 이오테크닉스를 언급을 해드렸는데, 그 종목 아까 언급을 해드렸던 그 안에 포함된 종목이죠. 바이오, 전기차, 콘텐츠. 크게 테마를 이 정도 안에서만 종목을 선정을 하면은, 어, 크게 물릴 가능성은 없다라는 말씀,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시장을 주도하는 테마가 바로 다 이 안에 있다. 그리고 이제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그래서 제가 아마 두 번에 거-, 걸쳤어요. 지주사 관련주 다섯 개 종목 말씀드렸고, 또 보험사 관련주 한 다섯 개 종목 말씀드렸죠. 요거는 이제 별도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관심 종목에 넣어놨으니까 계속적인 진단을, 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이브지 예, 통신 장비에서는 RFHIC, 오엘이디에 대한 어떤 종목이다? 화면에 보이시죠? 덕산 네오룩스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비메모리는, 어, 최근에 우리가 이제 네패스하고 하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이오테크닉스 언급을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수혜가, 어, 가능하다라는 내용이죠. 아마 이오테크닉스 나중에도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리겠지만요. 어, 삼성전자가 이 피엘피 분야, 어, 한 일조 오천억 투자한다 그러죠. 거기에 따른 수혜 비메모리 분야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오주, 바이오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이라든지 아니면 최근에 언급했던 바이오, 어, 종목들 한번 봐야 되고, 아까 말한 이제 지주사 다섯 개 종목 말씀드렸고, 보험주들 그리고 했, 했습니다. 그럼 이제 종목 하나하나 진단하는 시간을 갖죠. RFHIC 통신 장비 업체예요. 에, 한번 차트 모양을 보면서, 어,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FHIC 오늘 상당히 바닥권, 그, 어, 바닥을 찍었다라는 그런 신호를 보여주는 것이 나왔는데, 오늘 지금 마이너스 백오십 원에 진행이 되고 있는데 한번 분봉상으로 볼게요. 자, 오늘 저점을 찍을 때, 그러니까는 이 삼만 사천 원을 찍어서 삼만 오천 원이 무너졌을 때 가장 많이 거래가 형성된 가격대가 바로 이 삼만 사천 원 그때죠. 그리고 주가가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주가가 계속적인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어제도 우리가 파이브지 종목을 진단을 해드리면서 오일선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먼저 움직임이 시작되고, 케이엠더블유가 이번에 엠에스시아이, 모건스탠리 인터내셔널, 캐피탈 인터내셔널이죠. 거기에 지수가 포함되면서 한 팔백억에서 팔백오십억 유입. 그러면은 이 물량적으로 한 백오십만 주에서, 아, 백육십만 주, 백칠십만 주 정도 된다 그랬어요. 그 정도 물량 유입된다. 그것이 언제서부터? 어, 십일월 이십칠일. 그리고 공매도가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많이 나왔어요. 어제 제가 이백육십만 주인가요? 한 두 달 동안에 공매도 케이엠더블유 나왔는데, 이제는 이 모건스탠리의 지수에 포-, 편입이 되면서 거기에 자금이 팔백억 들어오면은 이 공매도 친 세력들의 에, 매수가 유입이 될 거다는 거죠. 숏 커버링이 가능하다 하면은, 어, 주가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음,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먼저 먼저 RFHIC 한번 보면서 아까 말한 대로 저점을 일단은 형성을 해주면서 어, 안정된 그런 흐름, 흐름이죠. 하지만은 본격적인 상승을 이끌기에는 아직, 어, RFHIC 기간 조정, 그러니까 오일솔루션처럼요, 어, 충분한 기간 조정을 거쳐야 되는데, 예, 아직 기간 조정은 거치지 않아서 조금 주가가 삼만 오천 원을 저점과 사만 원에서, 어, 움직이는 박스권 움직임이 당분간 나올 수는 있다. 하지만은 오일솔루션이 치고 나가고 케이엠더블유가 예, 이번 달 하순서부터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이 RFHIC. 하지만 본격적인 상승은 언제다? 예, 해외발 어, 수주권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음, 그런 내용인데, 왜 해외발 수주를 우리가 노리느냐? 지금 국내에서는 상용화 지난 사월에 시작했죠. 이제 그 다음 이제 미국 시작했고, 이번 달 일 일 날, 어, 중국에서 파이브지 상용화를 시작하면서 거기에 따른 통신 장비, 예, 집중 투자하죠. 아마 지금 삼십만 개까지 장, 에, 그 기지국을 설치한다는 얘기도 나오죠. 어, 거기에 따른 수혜, 특히 RFHIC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통신 장비 중에서요, 화웨이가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이 RFHIC가 거기에 질화갈륨 증폭기, 그러니까는 이 트랜지스터를 제이 밴드로서요, 어, 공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올해 매출이 화웨이발로 사백오십억인데 내년에는 천백오십억, 그리고 내후년에는 이천억까지 증가를 한다 그러죠. 또 여기에 삼성전자도 내년서부터요, 동사 제품 채택 가능성이 커요. 지금 삼성전자가 이 파이브지, 예, 지금 신사업 네 가지 중에 하나가 포함되어 있죠. 예, 이재용 부회장도 지금 일본 쪽에 공격적으로, 어, 마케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예, 수출 비중, 그리고 또 이조 삼천억 이미, 예, 해외 수출을 벌써 했습니다. 거기에 따른 이 RFHIC도 추가로 한 오백억에서 천억 정도 매출이 나와서 앞으로 RFHIC는 삼 분기 실적, 어, 적자로 전환돼서 상당히 힘들지만은 사 분기에는 오십오억 정도 전망하고 있죠. 흑자 전환. 물론 작년보다는, 어, 줄어드는 모습이지만은 전분기 대비해서는 증가한다. 그리고 내년서부터는, 어, 엄청나게, 예, 좋아진다 하죠. 내년에 매출액이요, 한 이천팔백억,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은 사천칠백억이에요. 올해보다 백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내년에도 크게 증가한 상태에서 또 육십육 퍼센트, 어, 크게, 예, 오른다는 얘기죠. 예, 그런 관점에서 이 RFHIC, 예, 실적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 어, 그런 와중에 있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다음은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에 우리가 이제 이차전지, 예, 최선호주는 포스코 케미칼이지만은 최근에 언급한 종목은 에코프로 비엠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도 약세 흐름이, 예, 이어지고 있는데, 그렇죠? 예, 여기 화면에 보이다시피요.
이 네, 종목이 어디 있습니까? 한번 그냥 치고 들어가야겠네요. 예, 에코프로비엠, 그렇죠? 오늘 생각보다 좀 많이 하락해요. 천삼백오십 원, 오만 원이 살짝 깨지는 모습인데, 제가 어제 방송을 통해서 이차전지 바닥을 형성한 것이 아닌가 말씀드렸죠. 어, 이제 그 이유를 악재가 나왔는데도 주가가 크게 하락을, 어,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어제 이제 중국에서 전기차가, 어, 전년 대비해서 한 사십 퍼센트 넘게 예, 감소했죠. 그러면 이차전지에 대한 악재인데 주가가 밀리지 않았다라는, 음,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좀 뒤늦게 한 이 퍼센트 정도, 뭐 추세 이탈은 뭐 아닌 것 같습니다. 빠지면 이 포스코 케미칼도 같이 동반적으로 빠져야 되는데, 뭐 포스코케미칼 지금 현재 마이너스 한 육백 원 정도 하락하고 있는데, 뭐 추세 이탈 전혀 그런 김이 아니죠. 그렇죠? 어, 그런 관점에서 전기차도 파이브지처럼 통신 장비처럼 내년서부터 전기차가 상당히 활성화되고, 어, 그리고 유럽에서도 연비 규제가 실시된다 그러죠. 거기에 따라서 전기차 시장은 크게 확산될 수 있다. 거기에 대한 수혜는 이차전지 부품주들이 나올 수 있다. 재료주들이. 예, 그런 말씀을 드려서 지금 오늘은 조금 하락하고 있지만 어차피 긴 흐름으로 바닥권에서 이제 이탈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오히려 에코프로비엠은 오만 원 밑에 전후, 전후에서는 오히려 물량을, 어, 조금 더 실어도 되지 않나요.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이제 바이오주 한올바이오, 한올바이오파마, 아, 최근에 계속 언급을 해드렸죠. 안구건조증, 그리고, 어, 내년에 한 십여 개국에서 이제 임상 실험을, 아, 내년에 한 십여 개의 국내 임상이 실시한다 그러죠. 최근에 이제 가장 이제, 에, 시-, 시장에서 이슈화된 것은 이제 안구건조증, 어, 에이치엘 공삼육이에요. 그것이 이제 내년, 어, 일 분기에 이제 발표가 예정인데 삼 다시 일 상입니다. 예, 그거 이제 삼 다시 이 상에 남았지만 일단은, 어, 그, 그 결과를 기다리는데, 이 안구건조증 시장 규모가, 어, 상당히 크다 그러죠. 그리고 이제 경쟁 제품이 이제 이 자일드라가 지난 오월 노바티스에게 한 육조 정도에 인수됐죠. 근데 한올바이오파마의 시가총액이 일조 육천억. 만약에 이 제품이 성공한다면은, 어, 최소한 네 배 이상은, 어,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 또 이 아까 말한 대로 국내외 임상이 되는 것이 상당히 많죠. 어, 여기 보면은 예, 중증 근무, 어, 근무력증, 어, 치료제 에이치엘 일육일 미국과 중국에서 각각 임상 이상을 종료하거나 진입할 예정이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포도막염, 그리고 황반변성, 그리고 당뇨망막 등 다양한 적응 갖고 있는 에이치엘 일구공은 내년 이 분기부터 국내 임상 일상에 들어간다라는, 어, 그런 내용이에요. 안구건조증 치료제가 글로벌 시장 규모가 한 오조 원에 이르고요. 그리고 에이치엘 일팔구, 일구공 등이 이 지난해 기준으로 한 팔조 오천억, 그리고 십일조 원이니까 시장 규모가 큰 그러한 제품들을 지금 임상에 들어갔다. 그러면 계속적인 재료가, 어, 호재성 재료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한올바이오파마 오늘도 조금, 음, 조정을 받고 있는, 음, 그런 모습인데 한번, 음, 차트 모양을 보죠. 그렇죠?
지금 마이너스 사백 원, 어저께 상승한 거를, 어, 거의 뭐 까먹는, 음, 그런 모습이지만 수급적인 뭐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조금 올라갈 자리, 그러니까 조정이 길어지면은 조금 불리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상승보다는 오히려 하락 가능성이 큰데 이제는 더 길게 보지 마시고 조금 이제는 치고 나가야 될 자리입니다. 오늘도 거래량이 몇 주입니까? 십사만 주, 십, 어, 지금 세 시 십사 분 거의 마감되니까 어제보다도 거래량이 증죠. 우리가 이제 보통 조정의 끝마무리는 어떻다? 거래량이 크게 감소한다. 그죠? 그리고 이 하루의 변동폭이 작아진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예, 오늘 고점이 일 점 이 퍼센트, 저가가 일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오늘 하루 종일 움직임 폭이 이 점 칠 퍼센트. 그러니까 조정이 거의 끝마무리는 됐습니다. 그래서 뭐 빠른 시간 안에 한번 어떠한 주가의 변경점이 왔으니까는 큰 변화, 그러니까 뭐 크게 상승하든지 아니면은 좀 하락하든지가 나올 텐데, 최근에 바이오주 업종들이 확산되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조금 상승적으로 좀 봐도 되지 않나 해서 조금 오늘까지는 홀딩 관점으로 보자라뇨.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새, 에, 신규로 집어넣은 종목이 있죠. 어, 엔케이맥스. 예, 엔케이맥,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에이티젠 해갖고요. 엔케이맥스하고 이제 합병을 했던 회사입니다. 기-, 기존 진단회사에서 이제 신약 개발 회사로 도약됐죠. 그런 이제 첨생법 이제 통과로 돼서 이제 희귀질환, 어, 난치, 난치 치질, 어, 환자, 어, 대상 엔케이세포 치료 가능으로 최대 수혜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 식약처로부터, 어, 비소, 어, 세포 폐암 대상 슈퍼 엔케이 임상 예, 일 다시 이 상 A상에, 예, 승인받아 하반기에, 예, 성과시 환자에게 연내 투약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지난 삼월 사일 이 면역세포 치료제, 예, 업체 중 최초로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 일상, 예, 아이디엔, 음, 승인을 받은, 음, 상태인데, 일단 한번 그래프 차트를 보고, 어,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가 지난 팔월 달에 이때가 아마 바이오주들이 다 급락, 아마 이 신라젠의 임상 실패로 인해서 한번 급락했었죠. 그때 한번 하락하고 지금 몇 개월입니까? 면요, 삼 개월 넘게, 에, 지금 이 만 천 원을 기준으로 지금, 어, 행보하고 있는, 그러니까 가격 조정을 받고 충분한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다라는, 어, 그런 말씀. 그래서 가격 대상으로 그만큼 리스크가 적죠. 어, 주가가 올라간 폭이 없고 또 충분한 기간 조정을 받았다라는 말씀을 드려서 뭐 이 만 천 원 밑에서는 큰 부담이 없다. 그래서 엔케이맥스 우리가 한번, 음, 관심을 갖자라뇨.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이제 또 단기 종목 쪽으로서 이제 옵트론텍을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옵트론텍은 이제 유리 기반 광학 부품 전문 기업이에요. 이 스마트 기기의 카메라에 적용되는 이미지 센서형 필터와 모바일용 스마트 기기 카메라에 사-, 사용되는 가변 조리개 등을 제조하는, 음, 그런 회사예요. 한번, 음, 내용을 보면은 특히 이제 이 내년 파이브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우리가, 아, 세계 최초로 상용화했고 일, 어, 일본이 내년에, 예, 실시를 한다 그러죠. 그래서 이제 이 파이브지 서비스가 확대로 인한 증강현실 관련된 콘택트 수요가 증가가, 아, 된다 그럽니다. 그러면은, 그러면 스마트폰의 쓰리디 sensing 카메라 채택이 시작되면은 국내 유일의 쓰리디 sensing 필터 생산 기지를, 어, 기술을 보유한 이 옵트론텍이 성장이, 예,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오른쪽은 뭐 실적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 뭐 그런 내용들이에요. 한번, 어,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트론텍. 자, 엔케이맥스도 마찬가지로, 어, 옵트론텍도요. 어, 가격 조정 충, 받고, 그죠? 지난 칠월달, 아, 유월 말을 고점을 찍고 팔월달에, 예, 저점을 형성한 이후에, 어, 계속적인 횡보죠. 어, 갈수록 이제 주가가 거래가 감소하면서 주가의 변동폭이 갈수록 작아지고 있는 그런 모양이에요. 오늘 고가가 영 점 팔오, 저가가 일 퍼센트예요. 마이너스 일 퍼센트. 그러면은 하루 종일 움직인 것이 이 퍼센트도 주가가 변동이 작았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누가 주가 관리를 해주고 있다는 내용이고, 거래량 지금요 오늘 예, 칠만 칠천 주예요. 어제 거래량이 십구만 주, 그죠? 감소죠. 자, 조정의 끝마무리에는 거래가 작아지고 하루의 변동성이 작다. 그리고 변곡점에서 이제는 거래량 증가와 함께 상방이라든지 하방으로 결정이 나는데 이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상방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거래가 언제쯤 터지느냐. 거래는 최소한 뭐 한 칠, 팔십만 주 이상은 좀 나와줘야지 아마 의미 있는 상승의 반전의 신호로, 어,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한 삼십 분 지났을 때 거래량이 뭐 한 십만 주 가까이 됐다. 그러면은 아, 옵트론텍이 오늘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겠다. 그러면 우리가 타이밍을 잡아서 한 번 정도 진입을 해도 되지 않나요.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렇게 오늘, 어, 이제 우리가 이제 관심 종목, 어, 특히 이, 예, 저기 아침마다 뉴스 특징적 분석이 나오는 것을 산발적으로 계속적인 언급을 해드렸는데, 이제는 한 자리에서 묶어놓고 요 종목 위주로, 어, 진단하고, 또 새로운 종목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또 뭐 추세가 무너지거나 아니면은 목표가에 달성하면 빼는 식으로, 어, 계속적인 진단 시간을, 예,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렇게 하면서 오늘 아마 그러면 다, 아, 이제 옵트론텍 갖고 엔케이맥스 단기 관련주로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런 관점에서, 어, 끝까지, 예, 시청해 주신 분들은 좋아요와, 아, 그리고 구독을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